필리 뉴라이프 선교교회의 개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더 라이프 빛의 교회 장명규 목사입니다. 필리 뉴라이프 선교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우리 교회가 우리 필리 뉴라이프 선교교회와 함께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북가주 뉴라이프 선교교회 박영빈 목사입니다. 이번 우리 필라델피아 뉴라이프 선교교회 개척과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와 저희 교회는 앞으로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또 여러분을 격려하는 일에 힘쓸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his is Pastor Tim from New Life Mission Church of Colorado. Growing up in North Wales, Pennsylvania, I thank God that uh, He has planted New Life Mission Church of Philadelphia. May the Lord bless all of you, uh, 이용희 목사님 and his family, and your ministry as you serve my favorite city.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라스 뉴라이프 선교교회의 방삼석 목사입니다. 오늘 필라델피아 뉴라이프 선교교회의 설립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된 형제요, 또한 그리스도의 몸된 하나의 교회를 새로 시작하는 이 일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며 또 영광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첫 발걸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소망과 기대로 시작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발걸음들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필라델피아 뉴라이프 선교교회 화이팅 하고 저희 교회 모든 교우들 함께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 뉴라이프 선교교회 화이팅!
어, 이용희 목사님, 필라델피아 뉴 라이프 처치, 예, 목사님 너무너무 어, 응원하고요. 목사님 부흥하도록 꼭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용희 화이팅!
화이팅!
이용희 목사님, 개척을 축하합니다. 힘내요. 화이팅!
이용희 목사님 화이팅!
화이팅! 용영 화이팅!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이용희 목사님, 필리 뉴라이프 선교교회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미국에서 이렇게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영혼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이 참 도전이 되고 또 귀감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큰 부흥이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돌아오는 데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화이팅!
어린 양의 피로 태어나 예수의 심장으로 숨쉬며 생명의 말씀으로 자라나 너는 존귀한 주님의 몸, 그분의 마음과 시선으로 길 잃어버린 세대 위해 복음으로 타오르는 가슴 안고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서라. 너는 교회가 되어라. 소망이 되어라. 사랑스런 주의 신부, 너는 주님의 꿈, 무너져 내린 성벽, 죽어있는 마른 뼈들 다시 하나로 이어져 성령의 생기로 살아나리라. 교회여, 주의 손과 발 되어 내가 섬기며 나누는 곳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리라. 너는 교회가 되어라. 소망이 되어라. 사랑스런 주의 신부, 너는 주님의 꿈, 무너져 내린 성벽 죽어있는 마른 뼈들 다시 하나로 이어져 성령의 생기로 살아나리라. 교회가 되어라, 소망이 되어라, 사랑스런 주의 신부 너는 주님의 꿈 무너져 내린 성벽 죽어있는 마른 뼈들 다시 하나로 이어져 성령의 생기로 살아나리라. 성령의 생기로 살아나리라.
자, 큐.
이용희 목사님, 필라델피아 뉴라이프 교회 부흥을 위하여 화이팅!